에스케이 오토 리뷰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 전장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차세대 무기 콘셉트 TITAN XM 구십구 헤비 미니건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무기를 처음 보는 순간 외관만으로도 압도적인 기술력이 느껴집니다. 광택 있는 스틸 배럴, 정교하게 뚫린 통풍홀, 그리고 거대한 회전식 탄약 드럼까지 모든 요소가 위협적이면서도 정밀하게 설계된 느낌을 줍니다. 배럴 주변의 디테일은 산업적인 미래 디자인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으며, 안정적으로 고정된 마운트는 전투 준비 완료 상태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금빛 탄두가 장착된 탄벨트까지 더해져 한 발도 쏘기 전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무기입니다. 성능으로 넘어가 보면 TITAN XM 구십구는 기존 헤비 미니건의 한계를 완전히 재정의합니다. 분당 수천 발을 뿜어낼 수 있는 회전 속도와 강력한 연사 성능, 그리고 장시간 사격에서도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안정성이 특징입니다. 모터 기반 배럴 회전 구조는 반동을 줄여 정확도를 높여주며, 실제 전장에서라면 적 진영 제압, 차량 저지, 방어 사격 등 다양한 상황에서 절대적인 화력을 제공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AI 기반 조준 시스템입니다. 자동 위협 감지, 이동 경로 예측, 실시간 조준 보정 등 전투 상황에 즉각 대응하는 지능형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드론, 지상 차량, 고정 포탑 등 어디에 장착되더라도 성능이 극대화되는 것이 엑스엠 구십구의 강점입니다. 이제 안전 기능을 살펴보면 극한의 화력을 자랑하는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안전 설계가 상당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성능 냉각 시스템과 과열 자동 감지 기능이 있어 장시간 고속 사격 중에도 배럴 손상이나 오작동을 방지합니다. 에이아이는 사격 구역을 검증해 허가되지 않은 목표에 오발이 나가지 않도록 하고, 다중 인증 시스템을 통해 허가된 사용자만 무기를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혼란스러운 전투 상황에서도 오작동이나 잘못된 사용을 예방하며 안정적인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엑스엠 구십구의 독보적인 장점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선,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실전성의 완벽한 결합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대형 SF 미니건과 달리 엑스엠 구십구는 다양한 플랫폼에 장착 가능한 컴팩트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AI 조준 시스템은 기존 회전식 기관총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지능형 사격 능력을 제공합니다.
적의 움직임을 분석해 속도를 조절하고 탄약 소모를 자동 최적화하는 기능은 전장에서 효율성을 크게 끌어올립니다. 또한 배럴 모듈, 스마트 스코프, 추적 센서, 대형 탄약 드럼 등 임무에 따라 파츠를 빠르게 교체할 수 있는 모듈형 확장성도 매우 큰 장점입니다. 고효율 냉각 기술 덕분에 기존 무기처럼 자주 식힐 필요 없이 장시간 연속 사격이 가능합니다. 가격 측면을 보면 엑스엠 구십구는 어디까지나 콘셉트 모델이지만 실제 기술 수준을 고려하면 군용 고가 장비 범주에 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이아이 시스템, 냉각 기술, 고급 소재 등이 포함될 경우 단가가 수백만 달러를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일반 소비자는 접근할 수 없는 완전한 군사용 무기가 되는 셈입니다. 하지만 국가나 방위 산업체 입장에서는 그 가치와 성능, 활용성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정리해보면 TITAN XM 구십구 헤비 미니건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 전투 기술의 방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공격적인 외관과 차세대 성능은 기계공학의 한계를 넘어선 느낌을 주며, 안전 기능과 에이아이 융합은 미래 무기들이 단순히 파괴적인 것에서 벗어나 더욱 지능적이고 통제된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독보적인 장점들 덕분에 엑스엠 구십구는 어떠한 전장에서도 확실한 우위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보입니다. 가격은 일반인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겠지만 이런 기술의 등장 자체가 로봇공학, 자동화, 화력 체계가 어떻게 융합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예시입니다. 만약 이 개념이 실제 전장에 등장한다면 전술뿐만 아니라 전투의 방식 자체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에스케이 오토 리뷰에서 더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